고난주간을 마치고 기쁨의 부활절을 맞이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게 될 교회는 고난을 이기고 승리한 서머나 교회입니다. 서머나라는 도시는 인구가 약 이삼십만에 이르는 아주 아름다운 항구 도시였습니다. 학문이 발달한 그러한 도시였고 무엇보다 황제 숭배의 중심지로 유명한 곳이었습니다. 이곳을 지도했던 사람은 사도 요한의 제자이죠. 초대교회 감독이었던 폴리갑입니다. 그는 주 백오십오 년 이월 이십삼 일 토요일에 순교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서머나 교회에 나타나실 때 처음이요 마지막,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로 나타나십니다. 처음이요 마지막이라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주권을 상징하는 것이고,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는 예수님의 부활을 의미하는 거죠. 이 부활이 상징하는 바를 서머나에 있는 사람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도시 자체가 주전 천년경에 세워졌지만 약 주전 육백 년경에 외부의 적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하고 폐허로 사백 년 동안 사라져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루시마쿠스가 이 도시를 재건해서 아주 아름다운 계획도시로 만들었고, 그래서 명성이 자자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활이 어떠하다는 것, 부활이 얼마나 화려한 것이고 아름다운 것인가를 서머나 교회 교인들은 잘 알고 있었죠. 그렇지만 지금 그들의 상황은 너무너무 어려웠습니다. 본문의 구 절에 보면 그들의 환난과 궁핍을 주님께서 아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환난, 들립신이라는 것은 무거운 것으로 눌러서 깨뜨리고 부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극심한 박해를 받았다는 거죠. 궁핍이라는 것도 그냥 가난한 것이 아니라 쌀알톨 먹을 것 없이 완전하게 가난해진 완벽한 빈곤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서머나 교회가 받았던 어려움이었습니다. 근데 주님께서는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너희는 실상은 부유한 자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성지순례를 갔을 때 이 서머나에 있는 폴리갑 기념교회를 볼 수가 있습니다. 폴리갑 기념교회의 외부의 모습은 너무너무 초라합니다. 주변에 있는 첨단 빌딩들에 가려서 이 교회는 너무나 초라하고, 가이드에 의하면 거기는 십자가도 크게 세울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당국의 심한 제재를 받다 보니까 외부의 모습이 너무나 초라했고 우리는 거기서 아, 내부도 가난한 개척교회의 모습을 머릿속에 그려보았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그 내부에 들어갔을 때 실상은 달랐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수녀님들이 그곳의 유물들을 지키고 보존해서 아주 화려하게 장식해 놓은 그러한 내부의 모습을 발견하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 교회는 실상은 부유한 교회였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외적인 모습은 너무나 가난해도 우리의 내면은 믿음에 부유한 그러한 자가 되어야만 합니다. 주님께서는 서머나 교회에게 아무런 책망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일곱 교회가 다 각각의 교회에 주는 책망이 있었지만 책망할 것이 하나도 없이 오직 칭찬만 있었던 교회는 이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비아 교회 두 교회뿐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그러한 고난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킨다면 반드시 주님의 칭찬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영적으로 부유한 그러한 신자, 고난 중에 충성하는 성도, 그리고 칭찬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